내 월급에 딱 맞는 쪽집게 재테크의 저자 서영노입니다. 반갑습니다. 재테크의 이유는 보다 나은 삶을 영위하기 위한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결혼을 하고 나서 내 집 마련을 하고 부채를 갚고 아이를 키우고 교육시키고 노후라는 걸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필연적인 재무 상황입니다. 이런 필연적인 재무 상황을 소득이 단절된 시기에 맞닥뜨리게 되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 초래됩니다. 부동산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거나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을 만나보게 되면 대출을 내서라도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재테크의 가장 기본이라고 합니다. 주식에 관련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주식 투자가 재테크의 가장 기본이라고 합니다. 어떠한 각도에서 어떠한 눈으로 보는가가 중요한데, 제 같은 경우에는 재테크나 재무 목표 이런 과정에서 내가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실천을 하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재무 목표를 세우는 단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필연적으로 다가올 재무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선택적으로 다가올 재무 사항들이 있는데, 이런 목표를 고려한 자산 기준을 점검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워렌 버핏의 말을 빗대어서 좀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실천, 첫 번째가 실천입니다. 어릴 때 공부 잘했다가 커가면서 그만큼 공부가 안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죠. 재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실천이고, 이런 실천을 꾸준하게 실천할 수 있는 지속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20년 가까이 사람들을 만나보니까 저축률이 높으신 분들은 저축부터 먼저 하게 됩니다. 내가 돈이 들어왔을 때 저축을 먼저 할 건지 소비를 먼저 할 건지에 대한 비율을 나누는 게 먼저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배우기로는 100에서 자기 실제 나이만큼 뺀 나머지를 투자를 하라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상담을 하고 관리해 보니까 내 상황에 맞추든가 내 경험에 맞추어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팁이라면 단기간에 운용할 자금이라면 유동성이 확보가 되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인 상품으로 자산을 운용하는 게 제일 좋고, 장기적인 상품을 공격적으로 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물가라는 게 지금처럼 딱 고정이 되어 있다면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근데 물가는 계속 뛰어오르잖아요. 은행의 금리가 물가만큼 뛰지도 않을 뿐더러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치 기준도 달라집니다. 좀 더 더 높은 곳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인 상품은 좀 더 물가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공격적인 상품으로 가져가는 게 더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주택을 확장을 한다든지 지역을 이전한다든지 펀드에도 일정 부분의 금액이 지속적으로 투입이 되고 있고, 은행에도 돈이 일부 적립되어 있습니다. 또한 주식 투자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지금 또 땡땡전자를 포함한 우량전자의 주식을 매월 일정 금액으로 펀드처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공한 운동선수의 스토리에 굉장히 감동을 받습니다. 그 감동받는 이유가 어떠한 목표를 두고 그 목표를 밟아가는 과정에서 노력하고 실천하고 이런 과정을 보고 저희가 감동을 받잖아요. 재테크에 있어서도 목표를 두고 하나씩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돈이라는 놈은 평생 저를 따라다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우고 지금 당장 실천하라라고 전해주고 싶습니다.